엄청난 성형 미인이 있고 덜한 자연미인이 있어.
저는 확실하게 답해줄 수 있어. 성형 미인이 티가 얼마나 나냐의 싸움이야. 아, 그 쌍수 티나는 정도는 귀엽지. 강남 언니처럼 된
그래. 그러면 강남 언니?
미인은 미인이 아니야. 나는 사실 성형 뭐 그렇게 크게 상관없어.
강남 언니처럼만 아니면 눈을 했던 코를 양악을 했건 상관없어.
근데 그건 있어. 남자들 다 그건 있어. 그 가슴은 좀 따져.
나는 그것도 진짜 차이 난다고 생각하거든. 여자 가슴 한 거 안 한 거. 내가 안 타고났으면 모르겠는데 우리 집은 대대로 타고났어. 나는 옛날부터 소원이 AA컵이었어, 진짜.
지랄하지 마.
아, 진심이야. 왜냐면 옷태가 나오셨잖아. 나는 항상 이득이라고 생각하는 적이 많이 없어. 내 성격상 그렇게 막 부각되는 옷을 입지 않는다는 뜻이야. 난 없는 걸 되게 동경했거든, 항상. 그리고 나는 남자를 사귈 때
그걸로 어필해서 만난 적 없다.
어필해서 만난 적도 없고, 아, 그래서 이게 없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한 적이 훨씬 많아. 왜냐면 옷태가 진짜 부해 보이고.
부해 보인다라는 생각을 안 해.
안 해?
부해 보인다라는 말은 여자들한테만 쓰이는 말이야.
진짜?
부해 보인다라는 말은 남자들 사전에는 없는 단어야.
옷을 입었는데 너무 뚱뚱해 보여.
그거 다 알아. 얘가 안 뚱뚱한데 가슴이 커서 저래 보이는지. 그럼 오히려 박수를 쳐.
아,
그걸 보면 누가 봐도 그냥 날씬한 애인데 뭐 가슴 때문에 부해 보여. 그럼 오히려 박수를 친다니까?
여자들이 보는 입장에서 그게 진짜 아니거든?
그러니까 부해 보인다라는 말 자체가 그 여자들 사전에만 있는 단어.
모델핏 있잖아. 진짜 그 슬림한.
뭐 너가 원하면 그럴 수 있지.
그런 게 너무 부럽다니까?
그럼 빼.
뺀다고 되는 일이 아니야. 빠지지가 않아. 약간 자부심일 수 있는데.
자부심인 것 같아서 하는 말이야.
난 그것도 그런데 수술한 가슴과 아닌 가슴을 구분하냐?
아니, 대부분이 다 구분할 줄 알아.
구분함에도 상관이 없어.
그거는 개인 차이인데 보통 작더라도 자연을 선호하는 게 그 정설이야. 10명이면 한 8명
근데 엄청 작아. AAA야. 수술해서 C가 됐어. 뭐가.
좀 쉬지.
근데 만지면 가짜인데 C가 나.
그래도 쉬지.
그러면 마지노선은 어디까지?
몰라, 나보다만 크면 돼.
아, 그러면은 B는 돼야겠는데?
나보다는 커야 되잖아.
아, 근데 나는 있는 거 너무 싫은데. 오태가 안 나. 슬림해 보이는 느낌이 없어. 엄청 말라지고 싶단 말이야. 나의 바램과 남자의 이상향은 다르다는 거지.
부해 보인다는 말을 안 쓴다니까?
아, 나는 그게 신기해.
그러니까 나는 그러니까 태어나서
남자가 그런 여자를 보고 부해 보인다라고 말을 하는 거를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고 앞으로 죽을 때까지 볼 일 없다에
본 적이 없어? 근데
내 전재산
볼 수 있어.
남자들이 갤럭시 쓰는 여자를 좋아한다, 이런 거 본 적 없어?
있지.
난 진짜 궁금해.
LG폰 쓰면은 결혼한다 이런 밈도
그러니까 그런 게 있어?
그거 그냥 장난으로 하는 거지 그냥.
민감한 게 나는 그 결혼 적령기의 여성이 이제 들어섰잖아. 그런 말을 들으면 내가 되게 죄인이 된 것 같아.
너 왜 그런 가짜는 거에 영향을 받아?
되게 영향받아. 남자들이 아이폰 쓰는 여자 진짜 버리고 막 갑자기 삼성 쓰는 여자 결혼해야 될 것 같아, 뭐 이런 얘기 보면은 인스타에서.
어떤
당신이 그런 이유로 결혼을 해. 병신 아니야 그거? 평생의 반려자를 고르는데
근데 그게 영향을 안 미쳐?
삼성 쓴다고 결혼해?
이재용이야?
노멀한 남자 입장에서 영향을 미치지 않아?
효도폰을 쓰든 알뜰폰을 쓰든 영도 안 미쳐. 영도. 그냥 인터넷 세상의 얘기지. 그 현실 세계까지 이어져가지고 누가 그걸 판단을 해. 야, 얼마나 씨발 판단할 게 많은데 그거 가지고 사람을 판단 얼마나.
그런 걸로 판단하는 사람 많아.
그런 새끼한테 시집 가고 싶어? 반대로?
내가 아이폰 쓴다고 나를 그지라고 한 사람 만나고 싶진 않지.
그럼 너도 걸러 그걸로.
그런가?
뭘 그런 거에 영향을 받아. 인생 빡빡하게.